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생긴 사슴벌레를 접어볼 거예요. 한번 접어볼까요? 빨리 들어가. <laughs> 나오지 말라고. 이렇게 일단 세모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세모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왜 이렇게 반응이 안 나오지? 꼬깔콘처럼 접어주세요. 어후, 이게 잠깐만. 두 개 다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으면은 이렇게 밑으로 꼬깔콘처럼 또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고 가위가 이제 필요해요. 주의할 점은 가위를 이쪽까지 잘라야 해요. 이렇게 해는 게 이렇게 해주세요. 여기 이렇게 튀어나온 데가 있으면 손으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른 데만큼. 여기도 똑같이 접어주고 여기는 여기 모서리 부분 여기까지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뒤집어 주면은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쪽을 이쪽까지 여기 선이 나올 거예요. 이 선까지 접어주세요. 세모처럼 말고 이렇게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나와요. 창, 창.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을 여기 이 부분까지 접어주세요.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돼요. 그리고 이거를 한 번 더 원하는 만큼 접으면 이렇게 돼요. 다리가 어딨냐고요? 다리는 잘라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다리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다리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잘 안 걸어갈 것 같죠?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면 다리가 완성되지만 반대쪽이 없어요. 곤충 다리는 6개죠. 6개를 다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반대쪽 다리가 이렇게 완성돼요. 그리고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될 거예요. 반대쪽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방금 여기 접었던 것 같이. 그러면은 여기 다리를 여기다가 잘랐잖아요. 다음은 원하는 만큼 길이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러면 3개가 완성되죠. 남은 3개도 만들어 볼게요. 자, 다 했으면 이런 모양이 돼요. 저는 엄청 얇게 됐지만 여러분들은 이렇게 두껍게 됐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말고 다음에 또 만나요.